오늘 플레이할 코스는 아코디아 나리타 시리즈 마지막인 나리타 히가시 컨트리클럽입니다. 그린피, 카트피, 점심 포함 1인당 10만원 under로 즐길 수 있는 가성비 골프장입니다. 특히나 정말 잘 관리된 티잉 그라운드와 페어웨이가 인상적인 코스인데요. 안타깝게 송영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는 코스지만 택시로 30분 안쪽으로 이동 가능한 위치에 있어서 가성비로 방문해 볼 만한 코스입니다. 역시나 아코디아 그룹 예약 파트너 jgolfclub.com에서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나리타 히가시는 티샷 공략이 상당히 까다로운 코스입니다. 오늘 플레이 함께 즐겨주시죠. 1번 홀 파4 354m입니다. 나리타 히가시 컨트리클럽은 페어웨이랑 러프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어서 보기에 너무 이뻐 보이는 코스예요. 네, 완벽한 방향성 보여주면서 첫 홀 티샷 멋있게 성공시킵니다. Second shot 남은 거리 90m 54도 웨지입니다. 빈 방향. 네, 정확한 랜딩을 했는데 약간 백스핀이 먹으면서 아래로 내려왔네요. 이어지는 버디 펫. 버디. 네, 홀 앞에서 약간 비껴나가면서 첫 홀 아쉽게 파를 기록하면서 넘어갑니다. 그래도 첫 홀 치고는 티샷과 second shot이 굉장히 좋았네요. 2번 홀 파4 393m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벙커 방향이 티샷 할 때 좋은데 드라이버를 칠 경우 넘어갈 수 있어서 우드 티샷을 선택했습니다. 네, 만약에 드라이버를 칠 경우 이거보다 오른쪽으로 붙여서 쳐야 되는데 굉장히 좁은 구간에 떨어지게 돼서 위험한 곳이에요. Second shot 남은 거리 170m에서 6번 아이언. 방향 너무 좋은데요? 빈 방향? 네, 완벽한 방향성과 거리감 보여주면서 버디 찬스 만들어냅니다. 네, 정말 지금 봐도 완벽한 second shot을 통해서 손쉽게 버디를 하는 2번 홀입니다. 3번 홀 파5 491m, 가운데 나무가 있어서 페어웨이가 갈라지는 홀입니다. 네, 약간 fade shot을 공략을 했는데 그래도 저쪽에 공간이 있어서 다행히 공은 살았습니다. 5번 아이언 lay-up shot.
티샷에서 약간의 미스가 있었기 때문에 lay-up은 최대한 안전하게 공략을 했습니다. 83m 54도 서드 샷. 네, 좋은 방향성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맞는 버디 찬스입니다. 버디 펫. 아우, 약간 왼쪽으로 비껴가네요. 네, 이어지는 파퍼 침착하게 성공시키면서 좋은 서드샷을 보여줬지만 아쉽게 버디 펫이 비껴나가면서 파로 마무리합니다. 4번 홀 파3 140m입니다. 아, 왼쪽.
왼쪽. 셋.
오, 다행히 공이 나가진 않았네요. 되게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운이 아주 좋았습니다. 이어지는 58도 어프로치. 네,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최상의 랜딩을 했는데 경사를 타고 조금 내려갔습니다. 이어지는 중요한 파펫. 네, 그대로 떨어지면서 up and down에 성공을 합니다. 사실 티샷 자체가 굉장히 위험했는데 운 좋게 살았고 어프로치가 내리막 타고 좀 넘어갔지만 다행히 up and down에 성공을 했습니다. 5번 홀 파4 379m 오른쪽으로 휘어지는 홀입니다.
ロケットですね。
세컨 샷 남은 거리 88m 54도 엣지. 핀 방향 좋아요. 아, 거리가 좀 미치지 못하면서 내리막 타고 앞쪽으로 내려가네요. 네, 약간 짧았습니다. 아, 이어지는 파퍼 왼쪽으로 미스를 하면서 보기를 기록하네요. 제가 어드레스를 봤을 때 이건 왼쪽으로 좀 흐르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에임 자체를 좀 잘못한 것 같습니다. 6번 홀 파4 393m 왼쪽으로 돌아 올라가는 홀입니다.
아, 오른쪽.
아, 좀 많이 돌아요.
저 뭘까요?
네, 다행히 언덕 맞고 카트길 아래로 좀 내려온 상황에서 119m 9번 아이언.
아유, 잘못 맞았다. 안 돼.
네, 여기서 드롭을 했을 때 더 안 좋은 경사에 올 수 있어서 카트길에서 그냥 쳤는데 좀 하체가 잠기면서 공이 오른쪽으로 밀려갔네요.
어우, 어우.
벙커에서 시도하는 세 번째 샷.
Go, go!
네, 오늘 그린이 좀 소프트한 거를 알고 있어서 캐리를 길게 치려고 했는데 좀 짧았습니다. 아, 이어지는 파펫을 좀 엉뚱하게 브레이크를 읽으면서 6번 홀 아쉽게 보기를 기록을 합니다. 지금 두 홀 연속 보기를 기록하네요. 7번 홀 파5 478m입니다. 오른쪽은 해저드로 흘러내려가고 왼쪽은 코스가 짧아져서 IP가 상당히 까다로운 홀입니다. 왼쪽으로 치기 위해서 우드를 쳤는데 조금 너무 왼쪽으로 가네요.
샷.
이어지는 5번 아이언 레이업. 이거 역시 만만치 않아요. 네, 사실 이 샷을 치기 전에 굉장히 긴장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시야가 오른쪽으로 뚫려 있어서 내 공이 막 밀릴 것만 같은 느낌이 났는데 잘 성공시켰네요. 90m에 50도 웨지입니다.
아, 왼쪽.
Nice.
정교하지 못해.
아, 좀 어이없게 빗나가네요. 네, 이어지는 파퍼 침착하게 성공을 시키면서 7번 홀 파를 기록을 합니다. 8번 홀 파4 401m입니다. 역시나 공이 떨어지는 곳이 굉장히 좁아져서 약간 긴장되는 홀입니다. 아, 페이드 공략인데 생각보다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 네, 옆홀에서 <laughs> 시도하는 160m 6번 아이언 샷입니다.
네, 지금 핀 쪽이 전혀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쳤는데 제가 너무 왼쪽으로 친 것 같네요. 오, 이어지는 58도 어프로치는 그래도 좋은 랜딩 보여주면서 완벽한 파세이브 찬스를 맞습니다. 이어지는 파펫. 그대로 떨어지면서 up and down 성공시킵니다. 지금 티샷도 옆홀에서 쳤고 어프로치 되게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이걸 파세이브 성공시키네요. 9번 홀 파3 190m입니다.
샷!
네, 그린 왼쪽으로 온그린에 성공을 시켰어요. 그래도 190m 정도 되는 홀에서는 온그린만 돼도 성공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긴 거리의 버디 펫. 중요한 파펫입니다. 파펫. 홀 앞에서 브레이크가 먹으면서 아쉽게 보기를 기록하면서 전반 마무리하네요. 지금 샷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스코어를 많이 잃었어요. 10번 홀 파4 379m고요. 왼쪽으로 돌아가는 홀인데 보시다시피 왼쪽에 숲으로 흘러내려가는 구덩이가 있습니다. 이 홀 티샷도 사실은 모르겠다라고 하고 쳤는데 정말 좋은 방향성을 보여줬어요. 오르막 포함 130m에서 9번 아이언 샷인데요. 네, 완벽한 랜딩을 보여주면서 버디 찬스를 맞습니다. 버디 펫. 다시 한번 홀 앞에서 브레이크가 좀 많이 걸리면서 아쉽게 찬스를 놓치네요. 지금 샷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스코어를 줄이려면 많이 줄일 수 있는 상황인데 아쉽습니다. 11번 홀 파4 385m입니다.
샷!
네, 지금 티샷 하면서 오른발이 미끄러지면서 샷이 됐는데 오히려 좋은 페이드가 걸리면서 성공적인 티샷을 마쳤습니다.
페이드 제대로 걸렸어.
네, divot에 약간 잠겨있는 상황인데요. 9번 아이언입니다.
Nice.
방향 좋아요.
야이.
네, 약간 짧았지만 좋은 방향성 보여주면서
Nice on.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버디 찬스를 맞습니다. 지금 divot이었는데 확실하게 깊게 눌러치면서 좋은 샷을 보여줬네요. 이어지는 버디 펫.
아, 짧다.
약간 짧으면서 왼쪽으로 좀 흘렀습니다. 네, 아쉽게 파를 기록하면서 11번 홀 마무리합니다. 12번 홀 파3 161m.
Shot.
핀 쪽으로 약간 돌아가는 드로우 공략을 했는데
Nice on.
네, 좋은 샷 보여주면서 온그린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어지는 버디 펫. 네, 이번에는 끝에서 오히려 브레이크를 먹지 않으면서 그대로 밀려갔습니다. 하지만 좋은 거리감 보여주면서 two putt 마무리, 파를 기록하면서 12번 홀 마무리합니다. 13번 홀 파5 479m 왼쪽으로 돌아가는 홀입니다. 티샷만 왼쪽으로 잘 찔러 간다 그러면 좋은 찬스를 만들 수 있는 홀인데요. 아, 저게 아니에요. 지금 티샷하고 밸런스를 완전히 잃을 만큼 샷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이어지는 5번 아이언 컷으로 시도한 레이업 샷인데 조금 많이 간 것 같아요. 네, 나무 밑에까지 들어왔습니다. 115m에서 9번 아이언 서드 샷인데요.
오, nice on.
네, 튀어서 지금 올라오기는 했습니다만 사실 이건 second shot layup에 아주 큰 미스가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다행이다. 쉬어가지고.
운 좋게 얻은 버디 펫.
아, 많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치면서 못 믿었던 것 같아.
네, 지금 제가 생각했었던 경사랑 계속 조금씩 다르게 가면서 퍼터의 자신감을 조금 잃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나리타 시리즈의 첫 번째 라운드가 이 히가시인데 네, 시작부터 퍼터에 되게 힘듦을 겪고 있습니다. 14번 홀 170m 파3 6번 아이언 티샷입니다. 네, 많이 밀려가네요.
네, 58도를 시도했었던 포대그린 어프로치였는데 조금 짧았네요. 이어지는 파펫. 아, 이번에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읽은 브레이크를 완전 100% 신뢰하고 치지 못하다 보니까 스트로크 자체도 조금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15번 홀 파4 417m로 비교적 긴 홀입니다. 이 홀 정말 예쁘지 않아요?
샷.
네, 이때가 약간 노을질 시간대였는데 정말 이 홀 분위기 너무 좋았습니다. 남은 거리 149m 7번 아이언샷. 방향 역시 좋습니다. 네, 지금 완벽한 방향성과 완벽한 거리감 보여주면서 버디 찬스 만들어냅니다. 아, 홀 앞에서 또 브레이크가, 사실 이건 브레이크라기보다는 좀 짧게 친 것 같아요. 아, 지금 네, 퍼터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샷은 좋은데요. 16번 홀 파4 344m고요. 오른쪽에 벙커가 있고 왼쪽에 나무로 막혀 있어서 시야가 상당히 불편한 홀입니다. 3번 우드 티샷.
샷.
123m 9번 아이언. 네, 이번에도 좋은 방향성 보여줬지만 약간 스핀이 걸리면서 아래로 내려갔네요. 역시나 좋은 버디 찬스. 네, 최근에 이제 제 유튜브 댓글에 퍼터가 아쉽다라는 댓글이 참 많이 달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17번 홀 파4 389m입니다. 역시나 양쪽에 벙커가 자리 잡고 있어서 압박이 되는 홀입니다. 실제로 공략해야 되는 페어웨이의 폭이 상당히 좁아요.
샷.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러프에서 시도하는 137m 9번 아이언샷입니다.
방향 좋아요. 네, 정확한 랜딩을 보여주면서 버디 찬스 만들어냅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멘트 오늘 좀 몇 번 하는지 모르겠네요. 이어지는 버디 펫. 차라리 샷이 좀 안 붙었으면 아쉽지 않았을 텐데. 네, 오늘의 마지막 홀 18번 홀 파5 558m입니다.
샷! 오, 나이스.
Second shot 3번 우드.
샷!
아, 이제 감을 잡았어.
사실 오늘 우드 티샷에서 미스가 많이 나왔는데 마지막 홀에 또 세요 우드샷으로 좋은 샷 보여줬습니다. 세 번째 샷 남은 거리 63m에서 54도 엣지입니다. 방향 약간 왼쪽. 네, 이게 약간 스핀이 걸릴 거라고 생각하고 조금 크게 치긴 했는데 너무 길게 쳤네요. 이어지는 내리막 버디 펫. 마지막 홀 역시 방향이 틀어지면서 버디에 실패합니다. 오늘 후반에 좋은 찬스들이 많았는데 아쉽네요. 네, 오늘은 전반 2오버, 후반 1오버 파, 토탈 75타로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은 전반적으로 아이언과 웨지샷에서 좋은 방향성을 보여줬습니다. 덕분에 찬스를 만든 홀들이 상당히 많았는데요. 하지만 아쉬운 퍼팅감으로 기회를 살리지 못한 게 오늘 플레이의 가장 큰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특히 브레이크 리딩이 잘 되지 않으면서 자신감을 잃었던 게 가장 큰 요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리타 히가시는 고즈넉한 분위기가 환상적입니다. 특히 잘 정돈된 페어웨이 경계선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는 곳인데요. 여러분들도 나리타 히가시 컨트리클럽 방문하셔서 기분 좋은 라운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You were scared, so you kept me down. I trust my mama, you're no match.